그냥 이럴 바엔 K리그 와서 증명하는 게. 래시포드가 떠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만한 게 근 두 시즌간 처참하게 떨어진 폼과 혐오스러운 활동량, 이사 이오 시즌 리그 열다섯 경기 네 골 일 어시라는 스탯까지 본다면 현 시점에서 래시포드를 지지하는 맨유 팬은 추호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텐하흐 지지를 하지. 이이 이삼 시즌 서른 골을 넣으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탑독의 자리로 올려놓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던 우리가 알던 래시포드가 맞나 싶죠. 드디어 래시포드가 구단을 떠날 가능성이 있는 구체적인 소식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가장 이적 소식이 많고 딥하게 연결되어 있는 구단이 세리에 에이씨 밀란입니다. 에이씨 밀란은 래시포드 영입을 위해 맨유에 구매 옵션이 포함된 임대를 오퍼했고, 해당 구매 옵션이 선택인지 필수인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래시포드를 원하는 팀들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밀란과 맨유의 구단 간 협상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에이씨 밀란과 래시포드 간 협상은 벌써 진전이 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일례로 래시포드의 에이전트를 맡고 있는 래시 친형이 이적 협상을 위해 이탈리아에서 에이씨 밀란 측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또 이탈리아 간 김에 유벤투스와도 접촉했다고 하네요. 일단 에이씨 밀란으로 이적할 확률이 높지만 세리에는 거지구단 소굴이라는 말이 있듯이 임대 시 래시의 주급 오억 사천만 원 중 반 이상을 맨유가 보조해줘야 할 수도 있으며 의무 이적이 포함되지 않은 단순 임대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맨유가 주급 보조를 해준다고 해도 삼억인데 이 주급이 에이씨 밀란 내에서는 최상단에 위치합니다. 이 거지 새끼들. 현재 밀란의 디렉터인 즐라탄 픽이라는 말도 있고 감독 콘세이상 픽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특히 최근 즐라탄은 인터뷰에서 래시포드와 함께한 세월이 있기에 그를 잘 알고 있다고 영입하고자 하는 의사를 표명하기도 했죠. 에이씨 밀란 구단 측 또한 래시포드가 이적시장 최우선 타겟입니다. 밀란은 모라타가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리그 열세 경기 사 득점, 우승 경쟁을 하기엔 아쉬운 퀄리티이며 백업 스트라이커 타미 아브라함 또한 폼이 좋지 않기 때문에 스트라이커 기용, 레앙의 서브까지 가능한 래시포드를 좋은 공격수 옵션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이씨 밀란 이외에도 앞서 잠깐 말했던 유벤투스, 추가로 나폴리와 도르트문트 등 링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며 최근에는 웨스트햄 임대 가능성 소식도 간간히 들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바르셀로나 또한 래시포드 반시즌 임대 영입을 위해 래시포드 에이전트와 접촉했다고 합니다. 에이에스 모나코, 세리에 코모 또한 계속해서 관심을 표하고 있는데 이적설이 너무 많아서 찌라시만 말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말씀드린 소식들은 공신력 탑급의 기자들에게서 나온 이적설이며 래시포드를 영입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팀들입니다. 사우디와 갈라타사라이 링크도 있지만 래시포드가 해당 클럽으로 갈 마음이 추호도 없습니다. 래시는 잉글랜드를 사랑하기에 본인이 다시 반등하고 증명해서 잉글랜드 대표팀에 합류하고픈 생각이 있기 때문이죠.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는 맨유에 남거나 세리에나 분데스리가, 라리가 등 경쟁력 있는 리그로의 임대 두 가지 선택지 중 하나가 될 것 같네요. 영상 보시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아실 래시포드의 언플 사건, 그 이후로 아모림은 총 여덟 경기 칠백이십 분 중 단 백십팔 분만 래시포드를 기용했습니다. 훈련 성과가 좋지 않아서 맨더비 명단 제외한 건데 그거 한 경기 못 뛰었다고 바로 언플 시전하는 선수. 구단 프랜차이즈랍시고 주급 오억 넘게 떠먹여주는데 떠날 준비가 되었다, 이딴 인터뷰나 하는 선수. 아모림이 래시를 내치는 이유는 선수의 실력뿐만 아니라 축구 외적으로도 다방면의 측면에서 면밀히 본 후 내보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최근 에이씨 밀란 이적설이 짙게 나오고 있는 현 상황에 레앙과 인스타 맞팔을 하는 정신나간 선수입니다. 그동안 클럽 싸돌아다니고 사적인 이슈를 너무 많이 일으켰는데도 뭐 우리 성골 선수니까 하면서 보듬어줬던 게 너무 후회되는데 임대 후 완전 이적 조항 꼭 넣어서 이번 기회에 기필코 판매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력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도 문제입니다. 해당 스탯은 래시포드의 맨유에서 최근 사 년간 성적입니다. 이일 이이 시즌 서른두 경기 다섯 골 이 어시, 이이 이삼 시즌 쉰여섯 경기 서른 골 구 어시, 이삼 이사 시즌 마흔세 경기 여덟 골 오 어시, 이사 이오 시즌 스물네 경기 일곱 골 삼 어시. 래시포드의 최전성기였던 이이 이삼 시즌을 제외하고는 주급을 오억 넘게 받는 선수라고 말하기 민망할 정도로 공격수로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시즌에 리그 열 골도 못 넣는 이런 선수를 주급 오억씩이나 줘가면서 데리고 있을 이유가 추호도 없습니다. 래시포드가 나간다고 해도 삼 사 삼에서 좌측 공격수로 뛸 수 있는 선수가 가르나초, 브루노, 마운트까지 있기 때문에 depth 측면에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특히 맨유의 현재 주전 풀 스쿼드를 본다면 브루노가 좌윙 포지션에서 뛰는 게 이상적인데 래시포드는 이번 시즌 스물네 경기 칠 골 삼 어시, 브루노는 스물여덟 경기 여섯 골 십일 어시. 래시포드가 있을 자리가 마땅치 않죠? 주급 오억짜리 선수를 백업 멤버로 쓴다? 차라리 가르나초, 마운트를 쓰지 왜 이런 선수를 데리고 있겠습니까? 오히려 지금 카세미루가 사우디로 갈 가능성이 꽤 있기에 미들진이 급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우가르테, 마이누를 제외하면 쓸 자원이 없습니다. 끽해봐야 에릭센, 마운트, 콜리어인데 에릭센도 최소한 다음 시즌에는 맨유를 떠나는 것이 확실하기에 흐비차 같은 윙어 링크보다는 개인적으로 미드필더랑 좌풀백이 훨씬 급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래시포드가 일월에 임대로 떠난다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피에스지의 콜로무아니를 반시즌 임대 영입 시도할 예정입니다. 무아니는 이번 시즌 리그 출전 시간이 삼백오십 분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엔리케에게 제대로 팽당한 상황이기에 임대든 완전 이적이든 올겨울 피에스지를 떠나는 것이 확실한데 맨유는 래시포드가 떠난다면 무아니 단순 임대로 이번 시즌 공격진 depth를 채울 것 같습니다. 래시포드가 맨유에서 프로 생활한 지 벌써 십 년차, 선수에게도 새로운 환경에서의 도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래시포드 같은 멘탈 병신에게는 큰 상황 전환을 통해 분위기를 반등시키는 게 중요하죠. 그냥 이럴 바엔 K리그 와서 증명하는 게 나을 듯한데 린가드 케이스처럼 뭐 깊어지는 부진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환경에서 반등하는 거죠. 그래도 래시가 잉글랜드 국대에 욕심이 많이 남았다고 하니 어디든 빨리 꺼져서 이적료는 무슨 주급이라도 깎아먹지 않았으면 하네요. 앞서 말했듯 래시포드의 주급은 한화 약 오억 사천만 원, 팀 내 최고 주급자입니다. 최악의 폼을 보여주고 프로마인드까지 결여된 선수가 브루노와 같은 주급을 받고 있는 맨유의 주급체계 현실. 이이 이삼 시즌 이후 재계약을 체결했기에 이천이십팔 년 여름까지 계약기간이 남아있습니다. 한번 반짝한 시즌 이후에 바로 역대급 호구 재계약을 체결했죠. 계약기간이 많이 남았기에 이적료 수입이 어느 정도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바르셀로나 찌라시와 더불어 밀란, 유벤투스, 나폴리, 웨스트햄, 사우디 생각보다 인기가 많기에 이번 겨울 이적시장에 잔류한다고 하더라도 시즌 종료 후 여름 이적시장에는 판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소식을 종합해봤을 때 예상으로는 이번 겨울 임대로 나갈 가능성 오십 퍼센트, 여름 이적시장 완전 이적할 가능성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될 것 같네요. 래시포드가 다시 반등하고 싶은 마음이 큰 만큼 여름에는 본인 주급을 깎아서라도 팀을 떠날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입지가 슬슬 불안한 가르나초와 마이누, 마이누 이적 찌라시와 카세미루 사우디 이적설에 대해 다뤄볼 예정이니 구독 이후에 최신 소식들을 팔로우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맨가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be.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